안녕하세요. 우리말글 기자단 김민입니다. 우리말 돋보기 알쏭달쏭 우리말 시간으로 찾아왔는데요. 저는 오늘 많은 직장인분들과 그리고 다양한 시민분들이 계시는 서울 여의도에 찾아왔습니다. 네, 오늘 저는 이곳에서 직장인분들이 어떤 용어를 쓰시는지 그리고 그 직장 용어를 우리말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시민 인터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어떤 일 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요식업 쪽이고요. 일식 규카츠 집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어, 그렇다면 저희가 오늘 직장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한 시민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혹시 아는 게 있으시다면 스티커를 붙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이거 이거 빼놓고는 다, 다 알겠네요.
어,
아, 아시는 용어에 혹시 이 스티커 붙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레퍼, 레퍼런스 알고, 그다음에 피엠 알고, 음,
어, 레퍼런스, 어, 피엠.
Capa 정도? <laughs> 예.
아, 혹시 capa는 어떨 때 사용되는 직장 용어인가요?
그냥 뭐 본인 capa가 어떻다든지 이럴 때 사용합니다.
아, 역량 말씀이신
예, 예, 예.
아,
그냥 할 일 이런 거를 이거 쫙 목록화하는 할 때 많이 쓰기도 하고요.
음, 아,
이제 오제이티는 이런 그 업무 새로 받았을 때나 뭐 새로 신입 신입으로 들어올 때 처음에 교육으로 교육할 때 많이 씁니다.
음, 아, 아,
최대한 그 가능한 빠르게로 알고 있는데.
아, 어, 마, 맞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capa를 우리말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떤 표현으로 바꿀 수 있을까요?
능력이라고 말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빠르게! <laughs> 빨리!
<laughs> 빠르게, 아, 간결한 답변 감사합니다. 이런 list up이라는 단어를 혹시 우리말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떤 말로 바꿀 수 있을까요?
리스트, 어, 리스트 정리하는 거지, 정리.
아,
글쎄요. 지금 일단은 신입 교육으로 많이 쓰거든요. 네.
그렇다면 요식업에서 사용하는 실무 용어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어떤 단어가 있을지 작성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다이라고 작성을 해주셨는데요. 혹시 어떤 뜻일까요?
이게 다이가 선반이라는 뜻도 있는데 요식업에서는 이제 다이라는 직업이 약간 다 총괄하는 역할이거든요. 막 설거지나 이런 메뉴 뺄 때도 다이가 같이 도와주면서 내 화구나 튀김기 할 때도 옆에 붙여서 같이 일하는 사람을 다이라고 저희는 불러요.
그렇다면 이 다이라는 말을 어떻게 우리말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아, 한국어야 되나요? 아, 네, 다이는요, 어, 이제 헬퍼라고 부르고 싶지만 이것도 외래어이기 때문에 도우미가 좋지 않을까 하는 저의 생각입니다.
네, 오늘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는 사실 대학생이라 뭐 이런 직장 용어들 되게 어렵거든요. 혹시 피디님께서는 알고 계신 직장 용어 있으실까요?
List up, confirm 이런 거는 사실은 쉬운 영어니까 저도 쓰기도 하고 바로 알고는 있는데 약간 신입사원이나 사회 초년생들은 사실은 바로 알기에는 어려운 단어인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어, list up 정도는 뭔가 들어봤던 것 같은데 <laughs> 제가 아는 씨씨는 그 캠퍼스 커플밖에 <laughs> 없는데. 혹시 그렇다면 이런 직장 용어들이 어, 사용되고 있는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이 궁금합니다.
네.
이 약어는 국제 그 활동 이런 거니까.
네.
그런데 list up이라든지 컨펌이라든지 이런 거는 이거 단어를 한글로 쓰는 거야.
네.
한글로 쓰니까 그거를 다른 말로 써주면 좋겠지.
꼭 외래어가 아니어도 저희끼리 한국어로 이렇게 줄여가지고 이런 거 말고 또 컨펌 이런 것도 한국어 줄임말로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네, 한국어로 간결하게 바꾸면 좋지 않을까.
지금까지 시민 인터뷰를 통해 직장에서 사용하는 용어와 그에 대한 생각, 그리고 우리말로 바꾸면 어떤 표현이 있는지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레퍼런스나 컨펌 같은 영어 표현도 있지만 와꾸나 야마 같은 일본어 표현처럼 다양한 외국어 표현들이 사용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었는데요. 어감이나 표현이 좋지 않은 외국어 표현보다는 모두가 알기 쉬운 우리말을 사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겠습니다.